안녕하세요. 아트코입니다. 자, 오늘 또 아침에 일찍 작업실에 왔습니다. 밖에 풍경이 엄청납니다. 오늘 눈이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네요. 멋진 풍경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대나무와 함께 눈이 오니까 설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술적으로 보이는 그런 풍경입니다. 편안한, 여기서 이제 제 또 다른 물고기도 보이고요. 텍사스인데요. 그린 텍사스 cichlid 종의 싸나운 종류의 물고기고요. 고대 물고기입니다. 잘 지금 지내고 있고 멋지게 지금 어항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왕 몬스테라 잎이 벌써 이렇게 많이 열렸고요. 멋진 잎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칸막이 된 잉어들, 코이. 지금 물이 완전히 환수되고 저쪽에 cichlid 지금 어항을 만들면서 cichlid들이 저기 살 때는 3년간 한 번도 물이 깨진 적이 없거든요. 근데 완전히 환수시키고 거의 100% 환수시킨 다음에 이 물고기들을 지금 잉어, 코이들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버터플라이 코이. 약간 물이 안 잡혀요. 지금 이렇게 화이트 컬러죠. 백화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물이 화이트가 물이 더럽게 이제 된 상태로 안 잡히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좀 오늘은 되더라고요. 한 4주에서 6주 걸린다고는 하는데 박테리아가 다시 생성이 되는 데는 그때까지 기다려야 될지, 아니면은 지금 환수 시스템을 하나가 더 있는데 약간 물이 새더라고요. 저번에 굉장히 우리 물생활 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물 새면은 참 걱정인데 사이로 물이 새가지고 아마도 그 바킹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물 사이에서 지금 뚜껑 사이에서 새니까 바킹을 지금 갈아서 그다음 호스 사간 다음에 하나 더 지금 끼워 볼까. 지금 눈 안 오면 아쿠아리움에 <clears throat> 들렸다가 오고 싶은데 뭐 좀 날씨가 좋아지면은 가서 물어보기도 하고 바킹도 구하고 또 호스도 구하고 해가지고 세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물만 맑아졌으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물이 안 맑아지니까 일단은 저 상태에서, 그리고 아이들도 지금 한 모르겠어요. 얼마나 저기 지금 분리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다시 또 물더라고요. 다시 또 물고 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세 마리 다 꼬리 무는 거를 좀 막아야 돼서 안타깝게 이렇게 저 세 마리가 저하고 참 사이가 좋은 애들인데 저렇게 분리돼 가지고 넘어가려고 점프하고 막 이렇게 노력은 많이 해요. 아이들이 그냥 있지는 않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저는 사이로 나간 줄 알았는데 점프해서 나간 것 같아요. 위로 뛰더라고요. 머리들이 엄청 좋아가지고 사람도 알아보고 상황 파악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잉어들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 멀리서 바라본 풍경, 작업실 풍경, 눈까지 이렇게 멋지게 오고 있는 풍경을 오늘은 담아봤습니다. 어항 상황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물이 안 잡히고 박테리아가 없고 여러 가지로 전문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려면 더 공부가 많이 필요하고 또 인내심도 필요하고 자연스럽게 박테리아가 만들어지고 워터 시스템이 안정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혼자 조금 더 나름대로 연구하고 공부하는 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